아이패드 혹은 태블릿 피씨를 사용할 땐 안정적으로 딱 밀착할 수 있는 연결 방식을, 맥북을 비롯한 랩탑에서는 주변 포트 간섭을 최소화하는 여유를 두는 연결 방식으로 사용자의 편의를 위해 다양한 연결 방식을 보여주는 사테치의 신제품 사테치 유에스비 C타입 아이패드 맥북 프로 모바일 멀티 허브를 소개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품의 디자인은 아이패드, 즉 태블릿 제품에 최적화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포트의 구성 역시 다양하게 포함하고 있어 절대적으로 부족한 아이패드, 태블릿 제품의 확장성을 책임지고 있죠. 에이치디엠아이, 에스디카드, 유에스비, A타입, C타입 피디 충전 단자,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허브 제품 중앙에 배치된 C타입 커넥터로 C타입 단자를 갖고 있는 아이패드, 태블릿 등에 간편하게 연결되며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도 자유롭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케이블 타입의 허브를 연결을 할 경우 거치대 사용 시 케이블이 짧아 연결이 불안정하며 때때로 커넥터나 C타입 단자 부분의 파손, 케이블 내부의 끊어짐 등이 발생해 제품의 수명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동봉된 확장 케이블은 아이패드나 모바일 기기가 아닌 랩탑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커넥터가 제품 중앙에 있는 경우 랩탑의 결합 시 자칫 포트 위치에 따라 다른 포트를 가리거나 통풍구를 막을 수 있지만
넌 못 지나간다.
이렇게 확장 케이블이 있는 경우에는 간섭 없이 편리하게 제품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제조사별로 C타입 단자의 위치가 달라 랩탑 뒤로 단자가 있는 경우 연결이 쉽지 않지만 확장 케이블로 쉽게 연결할 수 있죠. 최대 사케이 육십 헤르츠를 지원해 간단한 게임부터 영상 스트리밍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맥북 에어 프로 모바일 멀티 허브는 제품을 가리지 않고 자유로운 연결로 확장성, 사용성을 크게 개선시켜줄 수 있는 허브입니다. 영상의 더보기를 통해 공식 스토어를 방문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제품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